It's alright, 우리 집으로 가자.
어?
우리 집으로 가자요?
이건 설레는데요?
약간 안 무서울 것 같아.
일불 예상합니다.
아, 일불 너무 하신 거 아니에요? <laughs> 시작도 안 했는데? 대구에 사는 이상민 씨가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매형 준호 씨가 30여 년 전 초등학생 때 겪은 일이라고 하는데요. 시가지에서 조금 떨어진 작은 시골 동네에 살고 있었어요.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나 왜 또 술래야? 니네들끼리 짠 거 아니야?
야, 너가 가위가위보를 잘하든가. 너는 술래가 딱 어울려.
내가 니는 꼭 잡는다. 딱 기다려.
평소처럼 빈터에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를 하고 있었는데요. 마침 제가 또 술래였어요. 무궁화 꽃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오, 인진솔. 내가 네 지켜보고 있다.
아, 빨리 하라고. 내가 가면 뒤통수 맞을 준비하고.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역시 친구들이 온갖 자세로 꼼짝 않고 멈춰 있더라고요. 하나, 둘, 셋, 넷? 나무 뒤에 한 명이 더 있는 거예요.
누가 갑자기 조인했나?
누구세요?
아, 이준호, 너 우리 움직이게 하려고 거짓말하는 거지? 아, 좀 빨리 하라고.
알았어.
친구들 성화에 일단 뒤로 돌았죠. 그리고 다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그리고 얼른 고개를 돌렸는데 하나, 둘, 셋, 끝?
이상하다.
그 잠깐 사이에 여자가 사라졌더라고요.
도망갔네.
분명히 절 지켜보고 있었는데 친구들 사이에서 거짓말쟁이만 되고 말았죠.
아, 그럼 뭐 저 잘못 봤을 수도 있고.
해질 무렵
안 늦었어? 엄마한테 혼날 것 같은데.
난 아빠 들어오시기 전까지만 들어가면 돼.
던져둔 책가방을 들쳐매는데 누군가의 시선이 느껴지는 거예요.
준호야, 나 알지?
아, 안녕하세요. 같은 동네에 사시는 엄마 친구분이셔.
가끔 저희 집에 직접 캔 감자를 가져다 두시던 동네 아주머니였습니다.
착한 아줌마.
얘들아, 나랑 우리 집에 좀 같이 가줄래? 내가 짐이 너무 무거워서 좀 도와줄 수 있을까?
늦으면 엄마한테 혼낼 텐데.
어머니 친구분이시라며 우리가 좀 도와드리자. 저희 주세요.
고마워.
진솔이와 함께 짐을 나눠 들어드리기로 했습니다.
뭐 시골에서 뭐 이렇게 하지.
제가 저희 동네에선 어지간하면 안 가본 곳이 없거든요. 그런데 아주머니 댁은 저도 처음 가보는 외진 곳이었어요. 가까이 가보니까 집이라기보단 금방이라도 쓰러질 것 같은 폐가 같았어요.
어머.
아, 아줌마 이상한 사람이야. 이건 뭐야?
그래서 마당에 짐을 내려놓고 집에 가려는데 아주머니가
배고프지? 아줌마가 밥 해줄까? 라면 끓여줄까?
라면이요?
제일 좋아할 때.
왜냐면 엄마는 몸에 안 좋다고 아주 가끔 시험 잘 본 날만 상처럼 주시거든요.
먹고 갈래, 진솔아?
너 안 늦었어? 괜찮아?
내가 엄마한테 말씀드려 놓을 테니까 먹고 가. 어? 방에 들어가 있어.
감사합니다. 먹고 가자. 빨리 먹을 텐데.
결국 아주머니를 따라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방엔 아주머니가 펼쳐둔 밥상뿐 세간살이랄 게 딱히 하나도 없더라고요. 빈 밥상 앞에 앉아 멀뚱멀뚱하고 있는데
천천히 많이 먹어. 아줌마는 가져온 짐 좀 정리하고 있을 테니까 많이들 먹고 있어.
이 라면은 제 짧은 인생에 먹은 라면 중에 제일로 맛있는 라면이었어요.
저와 진솔이는 개눈 감추듯 그릇을 싹싹 비웠습니다.
일하고 나서 먹었으니까.
아, 배부르다. 근데 나 이제 엄마한테 혼날 것 같아. 빨리 가자.
진솔이는 시간이 너무 늦었다며 이제 그만 집에 가자고 졸랐어요. 그래도 이렇게 배부르게 먹었으니까 아주머니께 인사는 드리고 가야 하는데
어디 가셨지?
아주머니가 보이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집 주변을 둘러보며 아주머니를 찾았죠.
준호야, 우리 그냥 가자. 아주머니 짐도 그대로 있고 좀 이상해.
그때 집 뒤편에서
그냥 빨리 인사드리고 가자.
아주머니가 저기 계신가? 소리가 나는 곳으로 가봤는데
아, 이거 뭐야.
눈앞에 제가 보고도 믿기 힘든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누군가가 여자 마네킹을 주렁주렁 나무에 매달아 놓은 거죠. 줄로 목줄을 매 널어놓은 여자부터 물구나무 서기 하듯 거꾸로 매달아 놓은 여자까지.
근데 그걸 왜 매달아놨어?
대체 누가 이렇게 기괴한 짓을 한 건지 두려움에 저도 모르게 주춤주춤 뒤로 물러섰어요.
그러니까.
준호야, 저기 봐봐.
얘들아, 여기도 좀 한 번만 도와줄래?
마네킹을 매단 사람은 아주머니였던 거죠.
왜 그런 짓을 하시지?
얘들아!
뭐야.
무서워.
그래서 그때부터 저와 진솔이는 정말 앞만 보고 달렸습니다. 가로등 하나 없는 외딴 길을 숨이 턱까지 차도록 뛰었는데 아무리 달려도 사람은커녕 빛 한 줌 보이질 않았던 거예요.
어떡하냐.
그때 갑자기 등 뒤에가 환해졌어요.
아주머니가 손전등을 들고 서 있는 거였죠.
동네 아줌마 맞아?
잡히는 순간 우리는 영원히 집에 돌아가지 못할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었습니다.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
제발 누구라도 도와달라는 마음으로 있는 힘껏 소리를 질렀어요. 그때
아이고 저기 최 씨 손자 아니야? 아니 근데 이 밤에 여기 왜 있는 거야?
산 밑에 사는 동네 할아버지가 저희를 발견했습니다.
아, 진짜 다행이다.
다행이다.
근데 뒤를 돌아보니까 쫓아오던 아주머니는 어느새 사라지고 안 계셨어요.
야, 할아버지 뭐 갔나 보다.
덕분에 무사히 집에 돌아왔지만 집에 와서 부모님을 뵈어도 이 놀란 가슴을 도무지 진정이 되지 않더라고요.
오호.
한참 자고 있는데 누가 빤히 절 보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엄마?
살짝 열린 문틈 사이로 여자 실루엣이 보이더라고요.
누구야?
조심스레 얼굴을 확인해 보려고 하는데 얼굴이 없는 거예요.
어?
한 걸음 또 한 걸음 제 방 안으로 발을 내디뎠습니다. 본능적으로 깨달았어요. 아, 날 찾고 있구나. 그래서 이대로 서 있으면 곧 저 머리 잘린 여자의 손에 잡힐 듯 했어요. 그때 떠오른 게 바로 침대 밑. 그래서 침대 밑에 숨으면 저를 못 찾을 것 같았습니다.
안 보이니까.
근데 제 눈에 보이는 건 방 안을 빙빙 도는 여자 발뿐이었습니다. 얼마나 지났을까 드디어 여자가 나가려는지 방문을 향해 가더라고요.
아직 가면 안 된다고 했잖아. 같이 가야지.
이 머리는 또 뭐야?
머리통?
아.
그 머리가 잘린 채 절 찾아다니던 여자는 아까 그 아주머니였던 거예요. 그래서 아주머니는 절 향해 다가오기 시작했습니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는데
준호야, 정신 좀 차려봐. 어? 엄마야.
저는 침대 위에 누워 있었고 다행히 모든 게 꿈이었죠.
네가 많이 놀랬나 보다.
아, 꿈이구나, 꿈. 그래, 다행이다.
근데 그때
애미야, 네. 잠깐 나랑 가서 얘기 좀 하자.
아, 네. 잠깐만.
두 분이 뭔가 비밀 이야기를 하시려는 듯 밖으로 나가셨죠. 그래서 무슨 얘기를 하시려나 문에 귀를 가져다 댔는데 제가 상상도 못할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애미야, 우리 준호 데려간 그 여자 방금 죽었어.
네? 어쩌다가요?
어?
조금 전까지 저와 같이 있던 아주머니가 돌아가셨다는 그 말이에요.
실제 있던 분이구나.
알고 보니 할아버지는 제가 아주머니 집에서 도망쳐 집에 온 후 곧장 경찰서를 찾아가셨대요. 할아버지가 아주머니를 아동유괴로 신고하신 겁니다.
아.
그래서 할아버지는 그 길로 경찰과 같이 아주머니 집까지 찾아갔대요.
아니 도대체 우리 귀한 손주를 왜 데려간 거요?
어르신, 진정하시고 한번 같이 가보시죠.
그런데 눈앞의 광경을 보곤 더 이상 어떤 말도 할 수 없으셨답니다. 집 뒤에 이곳저곳 널어놓은 마네킹 사이에 아주머니도 매달려 있었던 거예요. 아주머니는 저희가 도망치고 난 후에 목을 메고 스스로 목숨을 끊으셨다고 합니다.
와, 뭐야?
그런데 그 목을 맨 아주머니 옆에 아무것도 매달려 있지 않은 목줄 두 개가 대롱대롱 걸려 있었대요.
같이 하려고 했나 봐.
아는 경찰한테 전화를 해서 같이 그 아줌마 집을 찾아 나섰다고 합니다. 그 아주머니가 이미 소나무에 밧줄을 3개를 매달고 이미 돌아가신 상태라고, 그 매형이랑 매형 친구가 2명이라서 아마 함께 자살을 하려고 하셨던 게 아닌가. 그래서 너무 외로워서 같이 가고 싶어서 그랬다고.
혼자 가지 왜 남의 집 애들을.
아휴, 참 말도 안 된다.
그래서 아주머니는 삶을 비관해서 자살을 한 건데요. 그래서 아주머니는 저희가 라면 먹는 동안 목줄 3개, 저, 진솔이, 그리고 아주머니 것을 매달고 있으셨던 거예요.
준비하고 있던 거구나.
아주머니는 살아서도 귀신이 되어서도 외로워 절 데리고 가려 하셨던 걸까요?